4월 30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첼시는 공격진 강화를 위해 여름에 아스톤 빌라의 22세 잉글랜드 공격수 모건 로저스 영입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여름 아스널의 24세 프랑스 수비수 윌리엄 살리바를 최우선 수비 영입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리버풀은 프리미어리그 우승 수성을 위해 전력 강화를 추진 중이며 본머스의 수비 듀오 딘 하위선, 밀로시 케르케즈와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의 22세 스트라이커 위고 에키티케를 원하고 있습니다. 24세 이탈리아 미드필더 산드로 토날리는 고국 복귀설에도 불구하고 뉴캐슬 유나이티드에 장기적으로 남을 계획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여름에 29세 잉글랜드 미드필더 잭 그릴리시가 임대로 떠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맨시티와 리버풀은 이번 여름에 유벤투스를 떠날 것으로 보이는 25세 이탈리아 라이트백 안드레아 캄비아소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27세 잉글랜드 공격수 마커스 래시포드는 시즌 아웃 가능성이 있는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면서 아스톤 빌라에서의 임대를 조기 종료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래시포드는 맨유를 떠나 자신의 꿈인 바르셀로나 이적을 성사시키기 위해 연봉 삭감을 감수할 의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래시포드에 대해 맨유와 아스톤 빌라가 합의한 4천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바르셀로나가 맞출 의사가 없어 이적에는 잠재적인 복잡함이 존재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은 리옹의 21세 프랑스 공격형 미드필더 라얀 셰르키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에스파뇰의 23세 스페인 골키퍼 주안 가르시아의 2,100만 파운드 buyout 조항을 지불하는 데 관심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풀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강등당하는 입스위치의 25세 잉글랜드 라이트백 벤 존슨에 대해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브라질은 레알 마드리드 감독 카를로 안첼로티와 차기 사령탑 선임에 대한 협상을 진행 중이며 코칭 스태프 구성에 관한 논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